저희가 회사 뭐요? 그 근처 카페에서 이제 민영이가 에. 커피 사고 있길래 제가 모자 푹 눌러 쓰고 어저 혹시 민영 님 이랬거든요. 네거진이잖아아 <laughs> <그랬까요? 웃음> <laughs> <laughs> <이거? 웃음> <laughs> 그래. 몰라니 된맥모닝 인증 사진. 뭐야? 아니, 왜, 왜, 왜 여기서 찍어? 아무리 그래도 화장실 바닥에서 먹는 건 위생적으로 좀 그렇지 않음? <laughs> 아니, 나도 바닥이라서 닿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휴지 해놓고 이렇게 한줄 알았어. 이름이 왜 그래? <laughs> 식탁이 왜 그래? 야, 무슨 야 뭐야, 뭐야, 뭐야. 니 아니야, 정신 좀. 이게 뭐야, 걸 그거 야 아니야, 아래 내가 너무 으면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을 미친 듯이. 이언님이 나보고 뭐라 했는지 알아? 뭐 했는데? 언님이 설정을 자기가 다 가돌려 막았을 에브라카다브라! 아, 에브라카다브라! 뭐야? 에브라 에브라 뭐야? 왜반딜안하고 여기 있는 거야? 나 거북이 길러야 돼. 조심해. 뒤에 알 있어. 부서지기 쉽단 말이야. 어? <laughs> 어? 아, 아, 아 이게? 아, 그러니까 이게 점프가 아니고 올라가기만 해도. 어... 아브라카다브라를 어... 주세요. 아, 아니, 아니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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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일세, 오일세. 에브라카다브라 <laughs> 그나 어, 민영님 뭐... 빨간약 얘기해도 돼요? 무슨 빨간약이죠? <laughs> 아니 <웃음> 그 손에 닿는 게 아니라, 그빨간닿이게 아니라. 아니라. 아니 근데 민영이가 이러는 이유가 있어요. 저희가 회사 맞아요. 그 근처 카페에서 이제 민영이가 <laughs> 네. 커피 사고 있길래 제가 모자 푹눌러쓰고어저 혹시 민영님 이랬거든요. <웃음> <그래서> <웃음> <웃음> 주문하다 갑자기 몸이 딱 굳는 거야! 그래서 민영이 5초 동안 루브르 박물관 동상 됐었어요. 망가져버려, 망가져버려. 답장이 왔는데, 내가 보여주고 싶거든? 저기 미안한데, 핫추핑 볼래? 뭔 핫추핑 같은 소리야? 재밌겠는데? 당장 보러 가자고 해야지. 미안한데 방송에서 보여주고 싶은데 말투 rp 좀 고쳐줄래? 뭔 핫초핑 같은 소리인가? 재밌겠는데 당장 보러 가자고 해야지 않겠는가? <laughs> 벌써 53분이네? 미리 들어가 있어볼까? 여보세요. 어, 일찍 오셨네요? 어? 왜안 놀라지? 엄마가 다시 나갔다 와봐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다시 나갔다 오라 했으니까 놀라주겠지? 여보 이제. 이게... 아 깜짝이야! 맛 있었어? <laughs> 어! 어, 좋아, 좋아. 어. 어, <laughs> 어, 어, 어 <laughs> 아, 다행이다. 많이 놀랬지? 아, 너무 놀랬잖아. 뭐 하는 거야? 심장이 <laughs> 쿵 하고 꺼내서떼구르르 굴러갈 뻔 했잖아. <laughs> 어, 어떡해? 어떡해? 어, <laughs> 건강한 남자 램버지의 유튜브 알고리즘까지 딱 세트로. 아, 진짜 뭐냐? 아 진짜 그로 반응하면 어떡해! 아 지금은 이제 아, 여러분들 형. 정상화 됐어요 지금 봐봐. <laughs> 야! 어우! 어우 민망해! 오, 민망해! 오 콧구멍 뭐야? 오 민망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떤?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반갑습니다 오목눈이가 어? 행사하는 <laughs> 행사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미추 협력국과 함께 지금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바둑눈이 지갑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구매하시면은 만 구천 구백 원에 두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코미콜미 <laughs> 오목눈이에게 거미 <laughs> 말티즈 박수 춤 치면 오목눈 코카인 나와요 말티즈 박수 춤이요 <laughs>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제 코카인이에요! <목소리> 아 뭐야! <잘> <laughs> <아니>, 잘한다. <laughs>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<laughs> <아니>, 잘한다. 아이고 <laughs> 잘한다. 이거 그냥 천장아. 아나 박수 치는 것 때문에 돌겠네요. 아, 그래요? <웃음> 아, <웃음> 아 제가 보여드린 거다 별로죠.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아니요, 고른 아니요. 게임이 있어요. 뭐야, 또 뭐야, 있었어? 자 하나 둘셋 외쳐 주실래요? 하나 둘셋봐바봐 미르님이 하고 싶은 모든 게임 <laughs> 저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르님이 하고 싶은 거 말씀 해 주시면 저 뭐든지 다할수 있어요. 어너 그러면은 미르가 만약에 피파하자고 하면 너할 거야? 삼 2! <laughs> 이일 태어날 때부터 잔디랑 어울린 사람이에요. <laughs> 아니 너무 인간으로 회사 왔다 보니까 나 때는 나 때는 말이야 목 뭐, 주꾸미 어디 있어 그냥 불러 들어온 인간 참여 놀았지 그냥 이렇게 어. <laughs> 드립 으로 어. 어. 그러다가 원효대사 만났잖아 그때 원효대사 해골무 레가 만들어줬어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<laughs> 어머 미친 사람 아니야. 하마. 아니 왜냐면 마제시 카톡을 잠깐 노래 부르다 봤는데 본인이 오목눈이 인형을 만들었다고 뭐너 줄까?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내가 왜 노래를 멈췄냐 노래보다 더 급한? 이게 오목눈이가 맞냐에 대한 토론을 오늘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목눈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고 오목눈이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발을 들어주세요. <laughs> 자 잠시 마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통화를 여보세요. 뭐. 음 이거 지금 토론이 열렸어. 아니 근데 할말 <laughs> 어, 있는 어, 어, 어. 게 아직 미완성이야. 아 근데 지금 이거 약간 우리 집 강아지 닮았는데 그래서 좀 갖고 싶긴 해. 그럼 하나를 더 만들까? 아 진짜? 나 연습하고 있어. 내가 만든 거 볼래? 오. 어.. 귀엽지.. 저맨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좀할 말이 많아 보이는데.. <laughs> 아니.. 그.. 제가 이름이 칭칭이거든요.. 아하.. 제 침대 머리맡에서 걱정인형 지기를 줬어요.. 제가.. 어.. 근데 약간.. 되게 침대 수문장 같아.. 앵간이 강하지 않으면 쟤를 이길 수 없을 것 같이 생기긴 했어.. 정, 정답이야.. <laughs> 어.. 뭐야.. 어.. 치킨이다.. 뭐야, 연출 무서운 거 봐. 안될것같아 몽단 내리겠습니다.